아, 지금 천황산 이거 난리입니다, 난리.
와, 진짜.
난리입니다, 난리. 야, 배내고개 참 엄청나게 차가 왔네요. 야, 영알, 영알 칠봉 이게 참 무섭기는 무섭네. 고개 휴게실에 예, 화장실이 있습니다. 음, 예, 지금 시각은 열한 시 한 오십이 분 정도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지 트레킹. 오지 트레킹 오늘 영남알프스 영알 칠봉산 어, 산행을 왔습니다. 지금 회원님들 모시고 어, 인솔 책임자로 어, 왔습니다. 여기는 그 배내고개 휴게소 주차장인데 차들이 엄청 많습니다. 차들이. 이야, 세상 많이 달라졌습니다. 차들 좀 보세요. 차. 차가 이거 영남알프스 어, 인증하러 오신 분들입니다. 아, 잔치국수도 팔고 육개장도 팔고. 아, 여기 배내고개 주차장 진짜 장관입니다. 장관. 배내고개 주차장 한번 보십시오. 진짜 엄청난 차들이 왔습니다. 배내고개 주차장 정말 대단합니다. 영남알프스 그 칠봉 인증이 정말 무섭기는 무섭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이 정말 대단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여기 이제 능동산 올라가는 어, 입구입니다. 능동산 올라가는 입구. 해야 됩니까, 우리?
자, 현위치에서 능동산으로 가서 그 다음에 천황산으로 가서 해가지고 재약산으로,
예. 어, 천황산, 어, 재약산. 파래서 폭포로 안 가고 우리는 어디로?
어, 잠깐만, 재약산 여기 있구나.
내원암이네, 내원암.
여기서 재약산에서 내원암으로 내려온다 해서 내려오자, 내려오죠.
내원암, 예. 표충사.
표충사로. 다시 할까요?
잘하셨습니다.
<laughs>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했어요.
<laughs> 네.
올라갑니다. 동산으로 올라갑니다. 야, 우리 앞에 오늘 팡팡님 바지 멋진 거 사 입었어요. 예?
네.
그 타이즈 그게 아니고 오늘은 뭐 좀 쌈박한데요.
나이땡.
뭐요?
나이땡.
나이땡이 뭐야?
나이키.
<laughs> 나이키.
나이땡.
찢어져요? 찢어져?
네.
앞에 뉴하트님께서 <laughs> 워킹을 하고 있어요. <laughs> 팡팡님, 왜 이렇게 빨리 가시나요? <laughs> 뉴하트님 멋지게 한번 걸어가 봐요. 멋지게 걷고 있어요 지금. <laughs> 자, 능동산 오르막길 올라갑니다. 지금 능동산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만 올라가면 오르막이 없는데.
우와.
출!
전망대가 있어요. 지금 퍼졌습니다. 화이팅! 지쳤습니까?
예.
출! 자, 힘을 내세요.
요술을 해주세요.
요술.
네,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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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아, 장풍으로. 야! 얍!
끄덕 없어. 효과가 없어.
두 번째 전망대입니다. 두 번째 전망대. 능동산 아래. 능동산은 이제 오백 미터 남았고, 천황산 육 점 팔 킬로미터. 지금 능동산 비탈길에서, 어, 상당히 저 지체가 됐습니다. 드디어 배낭을 버려버렸습니다. <laughs> 배내고개, 배내봉하고 신불산이 보입니다.
잠깐만, 아유.
출발! 성남터널에서 올라온 길이고, 여기는 성남터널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네. 능동산 이백 미터. 자, 자,
그래도 됐다,
능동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됐다, 태고도 너무 세 번째는 이런 게.
팡팡이 기다리느라고 고생했어요.
네, 저 다 보내고 내 사진 다 찍어주고 <laughs> 제일 처음에
그러네. 아,
얼마나 주워서 가지고 이래가지고 기도했거든.
오늘 언니가 근데
자, 능동산 해발이 구백팔십삼 미터네.
네.
네.
능동산은 무슨 산입니까?
능동산이죠.
그렇죠.
능동산은 낙, 낙동정맥?
영남알프스입니다.
예.
네, 영남알프스. 팔봉은 아니고, 인제는 아니고.
영남알프스인데?
여기 보세요.
안 되고?
아니고. 오지 화이팅!
출. 자,
아, 펑펑 고마워 기다려줘서.
등산로. 등산로가 진흙밭이라서 가기가 힘듭니다.
아, 하고 막, 파우치 그러면 안 돼요.
또 찍어준 거 아니야?
이걸 지금 조립하는 거예요? 어. 등산로가 지금 녹아가지고 완전히 그냥, 아,
등산로? 알겠습니다. 되겠습니다. 다시 찍으러 가야 되네.
아, 오아시스입니다. 물 한번 먹어보세요. 맛있나?
언니는 식사 안 하시고 그냥 먹으시고.
아, 먹어야지.
같이 먹어야지, 먹어야지. 네네네, 조금 묻었습니다.
마셔볼게요.
물맛 괜찮습니까?
맛있습니다.
아. 발이 막 가버려? 나도 모르게 가버렸어, 발이.
딱 산 타고.
빠르게
산책이야, 산책.
아까 강아지 한 마리 있으면 참 어울려.
한관님,
응.
네.
강아지 한 마리 데리고 오시지 그랬어요?
어, 내가 강아지 할까?
고양이를 키웁니다. 고양이.
고양이? <laughs> 천황산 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고양이 집사.
사 점 오 킬로미터. <laughs> 예, 조암마을 주차장 내려가는 길이 있고, 그래서 샘물상에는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천황산 이 점 팔 킬로미터. 자, 여기서 가면 천황재로 가고, 어, 좌측으로 가면 케이블카 타는데 능선길로 갑니다. 샘물상에는 철거해버리고 샘물상 삼거리에 도착을 했어요. 아, 날씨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 저, 저 천황재에서도 많이 오고 있어요. 천황산 이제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완전히 등산로가 완전히 막, 으, 질퍽질퍽.
아이고야.
아, 질퍽질퍽. 어른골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일 점 구 킬로미터. 이제 불 돌아갑니다. 지금. 영남알프스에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게 왔습니다. 진짜 영남알프스 사람들 많이 왔습니다, 오늘. 아, 오늘 영남알프스 삼월 일일날 진짜 많이 왔습니다. 자전거가 가고 있어요, 자전거가. 아, 지금 안개가 이렇게 끼어서 지금 천황산 바로 밑에 한 백오십 미터만 가면 됩니다, 이제. 지금 천황산이 가까워지는데 기상이 안 좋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어, 왜 좋아요?
형제암,
아, 우리 뭘 먹으려고?
네, 천황산입니다. 아, 지금 천황산 이거 난리입니다, 난리.
와, 진짜.
난리입니다, 난리. 아, 재약산 쪽으로 내려갑니다. 아, 재약산 쪽으로. 야, 이 바람 구름만 완전 입니다. 이거 왔다. 야, 영남알프스 완전히 짙은 안개 속에, 짙은 안개 속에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안개가 뭐 거의 한 오십 미터도 안 보이겠어. 오십 미터도 안 보여. 으, 참. 야, 오늘 영남알프스 정말 날씨가 굉장합니다. 아유.
자, 천황재에 도착했습니다. 천황재에 바람이 부니까 사람들이 없습니다. 자, 배내골 재약산 일 점 삼 킬로미터고 우리는 표충사 방향으로 우회전, 예, 우회전해서 내려갑니다. 야, 이게 지금 바람이 세게 불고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습니다. 영남알프스. 자, 시그널을 지금 내원암 방향으로 어, 부착을 합니다. 호미가 어, 올 수 있도록 부착을 했습니다. 아, 이 억새가 정말 멋집니다. 억새가. 와. 야, 아슬아슬한 좀 <laughs> 멋집니다, 진짜. 여기. 여기는 눈이 있습니다, 지금. 와. 야, 내원암.
이야, 진짜 이게 미끄럽다.
야, 노송이. 아, 천황제 추운 데서 먹었네. 아따, 오늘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죠?
예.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이 나무 멋지죠?
예.
이 기억납니다.
멋지다. 갑옷?
소나무 가고 멋지네.
딱 배낭을 보면 알지.
오지탱들이네.
잘 붙였어요? 오케이. 자, 오. 예, 오늘 많이 걸었죠?
내가 고급에서 만 오천 먹었다니까 물론 알바했지만 이렇게까지 돌아왔지만.
<laughs> 예. 아, 오늘 영남알프스 날씨가 만만치 않네요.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오늘. 아, 그래서 재약산 쪽으로 안 가고 흑룡폭포 쪽으로 안 가고 우리는 요 내원암 쪽으로 어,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낙엽길입니다, 지금. 낙엽길 굉장합니다. 완전히 낙엽이 막 지그자그로 내려가고 있어요. 지그자그로. 야, 이거 좀 길이 고약하네. <laughs>
어이구야. 이거 계단이 부서졌구나.
부서졌네.
파손됐네.
어, 계단이 뭐, 계단이 이렇게 부서지는 거지.
어휴, 계단이 파손됐어.
어, 계단 한번 보세요, 계단. 계단이 망가졌어요. 약간 비스듬히 가니까 좀 편합니다. 아이고, 급경사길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이게 이제 카메라 대니까 이렇게 넘어지고 그래요. 어, 진짜 어디서 오셨어요?
저 울산에. 우리 더 가까운 데 왔어요.
울산, 영도.
예, 영도.
어, 울산이나 영도라 뭐.
예, 고만 고만.
예, 조심해서 오십시오. 네, 구독, 좋아요.
예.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laughs> 예. 충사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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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시그널로 후미를 유도를 합니다. 오지 트레킹. 지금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또 버스도 있네. 뒤로 돌아서 이 소나무를 한번 봅니다. 소나무. 음, 천황산 이쪽으로 올라가는, 서성암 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야, 이거 비가 온데도 사진 찍고 그래요. <laughs> 예.
형님, 우리가 잘못 내려온 거 아닙니까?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 말씀하실 때 뭐 한계암 뭐
아, 그쪽은 오늘 응달이라서 그쪽은 안 내려왔지.
천황, 천황, 산에서
예.
아닌가 또 그럼 물어보니까 무조건 열로 내려가야 되나?
예, 그렇죠, 그렇죠.
아,
표충사. 야, 표충사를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어, 야, 포충사의 이 소나무 노송은 정말, 야, 대단해요. 그죠? 야, 이 노송 한번 보세요. 참. 자, 이제 대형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 산 많이 탔습니다. 아주, 아, 대형 주차장에 왔습니다. 야, 이 두 분들은 일찍 와가지고 진짜 빗속을 보면서 지금
한잔해서 대장님.
차를 마시고 있고 아주 자, 멋집니다. 차 가지고 와서 술은 못 먹고 좀 그러네 보니까. <laughs> 수고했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트에 맥주를 사러 간다고. 잠깐만. 먼지 털어야 되는데 먼지. 야, 오지 트레킹 버스가 있습니다. 참 좋습니다. 예, 여기는 표충사 어, 관광 주차장입니다. 이제 산행을 마쳤습니다. 오늘 일기예보가 오후 네 시부터 비가 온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비가 왔네요, 오늘.
오후 네 시에 정확하게 비가 와서 현재 시간 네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오늘 산행을 한 네 시간 사십 분 정도, 어, 산행을 했고요. 어, 산행 거리는 약 한 십칠 점 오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정도 오늘 산행을 했습니다. 모두 우리 회원 여러분, 오늘은 그 영남알프스 저 이봉, 칠봉 찍는 거에서 이봉을 찍는데, 어, 삼월 일일 엄청난 사람들이, 에, 오늘 영남알프스에 왔습니다. 그래서 매우 혼잡했고, 어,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삼일절에 영남알프스 오늘 산행을 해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그, 아, 시청자 여러분, 에, 모두 건강하시고, 어, 행복하십시오. 오늘 산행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오지 트레킹 차가 저렇게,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